안녕하세요. 신한대학교 2학년 치기공학과 민재원이라고 합니다. 이번 총의치 제작은 상악이랑 하악을 방법을 따르게 했는데요. 지금 상악은 아가로 이용해서 cold curing을 제작을 하였고, 이제 하악은 똑같이 heat curing을 이용해서 이렇게 제작이 돼서 완성된 총의치입니다. 상악은 cold curing, 하악은 heat curing. 네, 이번 발표는 이제 하악을 이용한 heat curing에 관한 발표를 시작을 하겠습니다. 먼저 하악도 이렇게 상악처럼 똑같이 기준선을 먼저 표시를 해줍니다. 치조제 정선이랑 정준선이랑 이렇게 견치가 올라갈 부위랑 이렇게 다 형성을 해주고요. 그 다음에 지금 이렇게 외형 기준선을 모형에 형성을 해주었으면 이제 레진 기초상이 분리될 수 있도록 레진 분리제를 이렇게 도포를 해줍니다. 도포를 해준 뒤 이제 레진을 이용해서 자가중합 레진을 이용해서 광중합 아무튼 레진을 이용해서 기초상을 형성해주고요. 그 다음에 레진이 중합이 되었으면 이제 그 다음 이제 교합제를 이렇게 형성을 해줍니다. 하악 교합제 높이는 lateromolar pad 3분의 2 그 높이에 맞게 교합제 높이를 형성해주고요. 하악도 상악처럼 똑같이 전치부는 5mm, 소구치부는 7mm, 그리고 구치부, 대구치 쪽은 이제 10mm 정도로 이렇게 형성을 해주어야 합니다. 폭을 그렇게 형성을 해주어야 합니다. 근데 폭과 이제 높이가 형성이 되었으면 이제 인공치가 배열되는 이제 베이스를 형성해 주었으면 그 기준과 규격에 맞게 인공치를 배열을 해줍니다. 물론 상악도 마찬가지지만 하악도 교합제 형성해주는 게 제일 중요하고, 왜냐하면 인공치가 배열되는 기준이 바로 되기 때문에 최종적으로 이 과정을 잘 해야만 최종적으로 좋은 의치 결과물을 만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렇게 교합제를 규격과 폭에 맞게 섬세히 작업을 해야 하는 부분이고요. 그 다음에 이제 인공치도 이제 치열궁이랑 이 치조제 정선 위에 이렇게 올라가도록 인공치 배열도 조심히 신경 쓰면서 해야 합니다. 그 다음에 heat curing을 할 거기 때문에 이렇게 이제 먼저 함을 준비해 줍니다. 이제 빈 함에 이제 석고 분리제인 바세린을 이렇게 도포를 함 내부 전체에 꼼꼼히 바세린을 발라줍니다. 그 다음에 이제 먼저 1차 매몰을 하게 되는데요. 1차는 석고로 그냥 보통 석고 플라스타를 이용해서 믹싱을 해준 뒤에 이렇게 하악 모형을 중앙에 이렇게 배치를 해줍니다. 위치를 시켜주고 undercut이 없도록 형성을 해준 뒤에 이제 퍼티를 이용해서 교합면은 빼고 인공치 그 치간 부위에 석고가 들어가지 않도록 퍼티를 이용해서 잘 붙여줍니다. 그 다음에 2차 매몰은 경석고를 이용해서 저 교합면 부분을 덮어줍니다. 그 다음에 다시 3차 매몰, 다시 석고를 이용해서 매몰을 한 뒤 플래스크 뚜껑을 덮고 압력을 준 뒤에 히트 중합, 열중합을 하게 됩니다. 그 영상을 제가 말씀드린 걸 영상으로 잠깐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바세린으로 먼저 함 내부 전체에 이렇게 도포를 해주고 뚜껑도 이렇게 바세린을 꼼꼼히 도포해줍니다. 그 다음에 이제 1차 매몰을 위해서 경석고를 믹싱을 한 뒤 이렇게 1차 매몰을 준비를 해주고요. 이렇게 매몰을 해주고 이제 하악 모형을 중앙에 위치시켜줍니다. undercut이 없도록. 이 튀어나온 석고들은 이렇게 깔끔하게 제거를 해주고요. 의치상에 닿지 않을 정도로 석고를 이렇게 제거를 해줍니다. 그다음에 깔끔하게, 그리고 플래스크끼리 닿는 이 부분은 메탈 부분은 석고가 닿지 않도록 더 깔끔하게 해주고요. 그 다음에 석고 분리제를 이 석고 부분에만 발라줍니다. 그 다음에 퍼티를 이용해서 인공치는 덮지 않게 이 치간 사이에만 인공치를 이용해서 덮어줍니다. 그리고 경석고를 이용해서, 지금 너무 빨랐는데, 지금 경석고를 이용해서 이제 교합면 부분을 이렇게 채워주고요. 그 뒤에 다시 3차 매몰, 이제 다시 플라스타를 개서 이렇게 믹싱을 한 뒤에 모형 전체를 다 덮어줍니다.
그 다음에 이제 다시 함 뚜껑을 닫아주고 과잉된 석고 부분을 제거를 해줍니다. 그 다음에 이 준비된 함을 프레스기에 넣고 고정을 잘 시켜주고, 이때 고정을 할 때 튀어나오는 석고들은 다시 제거를 해주는 편이, 모든 작업은 다 이렇게 깔끔하게 제거를 해주는 편이 좋습니다. 이게 좀 힘이 필요한 부분에서 복학생 오빠들한테 도움을 요청해주면 <laughs> 이렇게 친절하게 <laughs> 해줍니다. 그리고 열중함이 다 된 함을 이렇게 분리를 해주면 이렇게 왁스가 녹아있는 것을 보실 수 있을 거예요. 이제 거기서 의치상을 제거해주고 뜨거운 물로 이용해서 함 내부에 있는 왁스를 다 제거해줍니다. 깨끗이 남아있지 않도록 깨끗이 제거를 해주어야 합니다. 그 다음에 분리제를 이용해서 분리를 해주고 이제 레진을 주입할 레진을 믹싱해주는 지금 영상입니다. 분말 가루를 넣고 리퀴드를 넣으면서 리퀴드를 첨가하면서 농도를 조절하면은 되실 거예요. 상악은 레진이 유동성이었지만 이 heat curing 할 때는 레진이 이렇게 떡상 상태에 손에 묻어있지 않을 정도로 떡상 상태가 되었을 때 이렇게 함 내부에 레진을 채워주고 셀로판지를 넣어서 함 사이 셀로판지를 넣어서 프레스기에 넣어서 이제 압력을 시켜줍니다. 1차 시압, 2차 시압, 3차 시압까지 해서 시압을 시켜줍니다. 이렇게 중합을 해주면 삐져나오는 이 레진들을 제거를 해주고 이제 뚜껑을 열어서 이렇게 과잉된 레진들을 다 제거를 해줍니다.
다음에 석고 가위로 의치상 외에 붙어있는 석고들을 다 석고 가위로 떼줍니다. 이때 석고 가위로 할 때 의치상이 같이 파절돼서 깨져서 나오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깨지지 않도록 조심히 그 다음에 이제 끝부분이 날카롭지 않도록 덴처바로 다 다듬어주고 이제 polishing pumice를 이용을 한 뒤에 이제 polishing을 해주면 최종적인 의치가 이 사진처럼 이렇게 깨끗하게 반딱반딱한 의치가 나오게 됩니다. Heat curing이랑 cold curing을 하면서 차이점이 뭐냐면, 이 지금 cold curing은 진짜 확실히 연마를 한 것처럼 이제 레진이 중합돼서 나온 걸 보면은 진짜 한 것처럼 polishing이랑 최종 광택을 낸 것처럼 굳이 하지 않을 정도로 광택이 나 있고요. 그리고 확실히 기포 발생도 적은 것 같고 시간도 굉장히 시간적인 면도 heat curing보다 cold curing이 확실히 더 시간적인 면에서 좋은 것 같고요. 시간 소모도 적고 그리고 깨끗이 나오고 그랬던 것 같습니다. 근데 그에 비해 heat curing은 아무래도 마모를 하다 보니까 열중합으로 하다 보니까 기포도 발생이 하는 것 같고, 그리고 석고 같은 게 좀 석고를 이용을 해서 heat curing을 하는 것이다 보니까 이 의치가 나왔을 때 석고 가위를 이용해서 석고를 제거를 하기 때문에 그 부분에 있어서 조금 위험성이 좀 있는 것 같아요. 아가 cold curing은 spatula로 이용해서 아가를 쉽게 제거가 되지만 굳이 힘을 주지 않아도 큰 충격을 받지 않기 때문에 의치상이 부러지거나 그럴 염려가 없는데 heat curing 같은 경우는 석고를 이용해서 매몰을 하다 보니까 석고 가위로 이용해서 석고를 제거하기 때문에 그러한 외력이 아가보다는 많이 가해지기 때문에 제거를 할 때 자칫 잘못하면은 두동강 나는 그런 엄청난 사례가 발생할 수도 있습니다. 네, 그리고 그래서 여러 방면에서 봤을 때 heat curing은 위험성도 있고 cold curing에 비해 시간 소모도 크고 그리고 매몰하는 것 자체도 시간이 걸리지만 연마하는 데에도 시간이 좀 걸리기 때문에 확실히 cold curing을 하는 것이 더 좋다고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cold curing 때 사용되는 아가는 재사용이 가능하기 때문에 경제성, 그런 소비적인 면에도 굉장히 좋다고 생각이 듭니다. 네, 그래서 이상 heat curing, 총의치 하악 heat curing을 이용한 총의치 하악 발표였습니다. 이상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